안녕하세요. 하씨네 장터입니다. 벌써 11월 중순이 넘어갔는데요. 김장용 고춧가루 다들 구매하셨나요? 저희 하씨네 장터는 고춧가루 한 근 600g 기준 15,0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상품 고춧가루 기준으로 하자면은 17,000원이고 상품 세 번째, 네 번째 수확한 고춧가루 기준엔 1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10근 이상 주문하시면 무료 배송, 배송비가 없습니다. 10여 년간 고춧가루, 고추 매장을 운영하여 지금 현재는 여수 지역 단골 분들도 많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갓김치, 여수하면 갓김치로 유명하잖아요. 이쪽에서는 저희 매장을 많이 거래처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원산지도 저희는 절대 속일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갓김치 그쪽 공장 쪽에 가보면은 주기적으로 식약청에서 검사를 하러 오거든요. 국내산인지 수입산인지 원산지 점검을 하는 거죠. 그러면 저희가 만약에 속여서 판매를 하면 김치집이 만약에 그쪽에 걸리면 저희도 당연히 걸리겠죠. 그만큼 저희는 원산지를 철저하게 관리하면서 지금 저희가 판매 중인 거는 원산지가 전라북도 진안 계약재배를 통하여 저희는 고추를 수매한 다음 저희가 직접 빻아서 고객님들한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맵기는 저희가 매운 단계는 보통 매운맛, 매운맛, 아주 매운맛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하고 있고요. 물론 보통 매운맛, 매운맛은 한 근 600g 기준에 15,000원, 그리고 최상품은 17,000원 이렇게 판매하고 있고, 아주 매운 청양 같은 경우에는 20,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